204,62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글로벌텍스프리입니다. 글로벌텍스프리, 는 2005년 설립된 아시아 최초의 세금 환급, tax refund, 대행 사업자임. 정부의 관광객 유치 확대를 목적으로 시행된 사후면세점에서 물품을 구입한 외국인 관광객에게 내국세 환급을 대행해주는 사업을 했음. 2020년과 2021년 화장품 업체 스와니코코 지분을 인수한 매출은 tax refund 사업 부문 26.99%, 화장품 부문 14.3%, IT 솔루션 부문 58.71%로 구성됨. 기업 개요 대시 조세특례제한법과 동법 시행령 제107조에 따라 위임 제정된 외국인 관광객 등에 대한 부가가치세 및 개별 소비세 특례 규정에 따른 환급 창구 운영 사업자임 대시 싱가포르, 일본 등의 외국인 관광객 부가세 환급업의 법인을 보유하고 있으며 2018년 6월 영국의 세금 환급 대행 사업 및 지주업의 종속회사를 설립하여 보유하고 있음 대시 공항, 항만 등 출국항 환급 창구, 과 시내 곳곳에 설치된 환급 창구, 국내 주요 쇼핑몰 등에 설치된 키오스크 등을 통해 환급 대행 업무를 수행하고 있음. 재무 대시 화장품 판매 부진 및 IT 사업 부문의 역성장에도 출입국 규제 완화에 따른 외국인 관광객 증가로 tax refund 사업 부문이 회복세를 보이며 전년 동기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매출 증가 및 광고 선전비 감소 등에 따른 영업비용 부담 완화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손실 규모 축소, 금융자산 관련 금융수지 저하 및 법인세 비용 발생에도 순손실 규모 축소 대시 출입국 규제 완화 확대로 외국인 관광객 증가가 기대되는 가운데 신규 사업으로 PG 사업에 진출하여 간편결제와 tax refund 통합 시스템을 구축한 바 외형 성장에 일조 기대. 2022년 12월 16일 기준 장마감 글로벌텍스프리의 시가총액은 1,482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사인 현재 주가입니다. 글로벌텍스프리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547위입니다. 글로벌텍스프리의 상장 주식수는 5171만 9642주입니다. 글로벌텍스프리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글로벌텍스프리의 PER은 N/A 배이고 추정 PER은 N/A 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8.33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마이너스 5.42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마이너스 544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1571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1.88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마이너스 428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1.84배, 1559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69번지억 원, 마이너스 114억 원, 마이너스 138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58번지억 원, 마이너스 55억 원, 마이너스 252억 원입니다. 글로벌텍스프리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48번지 76%이고 유보율은 270.83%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360.02이며 전일 대비해서 0.95-0.04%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717.41이며 전일 대비해서 5.27-0.73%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글로벌텍스프리의 2022년 12월 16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2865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2935원보다 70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2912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글로벌텍스프리의 종가는 2865원이며 주가가 글로벌텍스프리의 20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글로벌텍스프리의 종가는 2865원이며 주가가 글로벌텍스프리의 241 이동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04%입니다. 금일 글로벌텍스프리는 거래량 12만 4,001흔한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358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26,695주, 신한금융투자에서 15,257주, JP모간에서 12,158주, 미래에셋증권에서 0,062주, 유안타증권에서 9,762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26,280주, 삼성에서 18,549주, 미래에셋증권에서 1,977주, 신한금융투자에서 9,883주, UBS에서 9,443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16만 6,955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9,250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글로벌텍스프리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